아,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부터 다시 느바 경기 숫자가 정상적으로 돌아가면서 국내랑 느바랑 따로 합니다. 정상방송으로 돌아갔고요. 근데 국내가 하필 또 이런 날 딱 세 경기밖에 없네요. 예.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고 연홍이 없습니다. 연홍은 개똥이에요. 예. 그치? 어쨌든 세 경기니까 찍을 수는 있어요. 예. 요새 항상 여배가 문제인데 여배 시즌 초에 너무 많이 맞춰놨나? 예. 그치? 약간 제자리 돌아 마치 페퍼 마냥 제자리로 회귀하는 기분이랄까. 예. 그치? 어지럽긴 한데 예. 어쩔 수 없지 뭐. 가야지. 가자. 예. 첫 번째 경기 아스카이 대 디비. 예. 뭐 솔직히 말해서 고만고만한데 에스케이가 존나 잘하는 것 같은 거에 비해서 막상 승률이 막 그렇게 잘 나오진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잘하는 건 맞아요. 오 할, 최근 기준에서는 오 할 넘는 건 맞는데 뭔가 존나 가진 전력에 비해서 뭔가 좀 아쉽긴 해요. 예. 디비도 최근에 약간 앨런슨 몸 상태 안 좋고 하면서 무스타파 많이 쓰고 하니까 확실히 그쪽에서 scoring은 밀리긴 하는데 뭐 그래도 국내 선수가 여기는 잘 돌아가고 특히 알파노가 잘하니까. 예. 디비도 사실 십성이랑 그나마 그 다음 다득형 팀이거든요. 예. 근데 십성이는 뭐 어제 봤다시피 하도 기준점을 너무 높게 줘요. 예, 하도 석점발로 하니까 초반에 잘 넣다가 어제도 후반에 고자됐잖아요. 그러니까 석점발 팀들은 한계가 있어요. 디비는 석점발 팀이 아니에요. 그냥 순수하게 그냥 존나 처박는 팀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오버가 잘 뜰 수밖에 없긴 해요. 기준점도 생각보단 그렇게 삼성에 비하면 낮게 주니까. 상대도 같이 달려주는 에스케이고 하니까 오버를 많이 갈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사람이 이게 버릇이 된다고 국농이 맨날 백사십 점대 기준점을 받다가 백오십오만 줘도 존나 통곡의 벽 같은 기분이랄까? 이에이에스라는 기분이랄까? 음. 물론 저번 라운드 때 괴옵이 떴던 걸로 기억은 합니다. 한 백칠십 넣었을 거예요 아마. 예. 글쎄 참 국농에 내가 오바를 찍고 가기에는 정말 앵간한 확신이 있지 않는 이상은 그건 좀 그런 것 같긴 하다. 예. 제가 참 오바충이긴 합니다만, 예. 국내 스포츠 한정으로는 예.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게 아니라 여긴 돌이 없어요. 그냥 하천 한강입니다. 수영쳐서 헤엄쳐서 가야 돼요. 예. 현실적인 참 답답하다. 마음은 오바지만 그 마음을 따라가는 순간 바로 병신이 되는 거지. 어제도 봐봐. 삼성도 한 골 차로 언더 떴잖아 어제. 예. 인생은 모르는 거예요. 예. 제가 봤을 때는 굳이 언어로 깝칠 거 아니면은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지금 시점에서는 디비가 그래도 조금 더 하자가 있거든요. 예. 앨런슨이 아직 삼십 몇 분씩 뛰질 못할 거니까. 예. 하... 무스타파는 기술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예. 그치. 원희가 솔직히 갖고 놀 수 있는 친구거든요. 예. 하, 저는 에스케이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기 또 저번 경기를 케이씨씨한테 똥꼬를 대줬기 때문에 두 번 연속 똥꼬 대주면 헐어요. 예, 그치. 쥐새끼 마냥 이번 경기는 좀 타이트하게 하지 않을까. 예. 명장 전희철 성님 믿습니다. 국대도 중국을 두 번이나 따신, 그치, 이 시대의, 그치, 히어로. 예. 그치. 저는 에스케이 역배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캐 대 삼화 배당 꼬라지 보소. 이럴 거면 이 점 오를 줘라 항공 때처럼. 근데 항공 저번에 그 저런 건 기다리면 풀려. 예. 무슨 지금 일곱 시 경기인데 예. 다섯 시 십이 분에 발매가 차단됐다 드립을 치고 있냐, 뉴비냐. 예. 어. 정직하게 살다가 다시 시작했다고. 왜 씨발 여기가 뭔가 악의 구렁텅인 것처럼 말하지 케이씨씨야. 예. 하필 또 딱 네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까. 예. 어쨌든 간에 이거는 배당이 말이 안 되고요. 저번에 사실 항공은 이 점 오 엔디 받았다가 뒤졌거든요. 심지어 한 세트 따이고 두 세트까지 따일 뻔했어요. 역전해서 이기긴 했다만 솔직히 그때 일 세트를 이십오 대 십삼인가로 이겼거든요, 항공이. 예. 그래서 그냥 스근하게 가겠구나 싶었는데 갑자기 이 세트에 조라를 가더라고요. 예. 한 선수 그 새끼도 참, 예. 우리나라 최고 세터는 맞는데, 예. 정말 솔직히 말해서 이해가 안 가는 행동들이 많긴 해요. 몇 년째, 지금 수십 년째. 예. 그 새끼도 뒷주머니 조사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잘하는 건 맞는데 참, 예. 이해가 안 가는 구간이 많아. 뭐 좋은 쪽이 아니라 노주작이라고 실드를 쳐주면 상대가 너무 족밥이다 보니까 제가 그때도 말했지만 너무 여러 가지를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존나 멋있게 이기려고. 예. 상대를 너무 병신 취급을 했어요. 병신은 맞아요. 병신은 맞는데 너무 날먹살먹을 하려고 했다. 예. 그러다가 망했습니다. 예. 어째 말해서 현캐는 차라리 다행이에요. 항공보다 족밥 취급을 받기 때문에 이 점 오를 안 받았어요. 제가 저 항공도 일 점 오였으면 제가 그때 일 번으로 찍었습니다. 이 점 오라서 에이슈 말하면서 언더 찍고 그냥 기도하는 게 낫다 그랬잖아요. 예. 이건 뭐 기준점도 솔직히 팔십이 점 오면은 그때 항공도 그 듀스 안 갔으면 언더요. 칠십 점대 줬는데도 언더였거든요. 예. 듀스를 가서 그렇지. 제가 봤을 때는 두 세트를 지금 어, 따이기에는 삼화가 너무 못해요. 예. 그치. 삼화 진지하게 말해서 이거 약간 뭐랄까 어제 지에스에서 실바 보는 기분이죠. 아이한테. 예. 네 잘못은 없어 아이야. 근데 나머지가 그 답이 없어. 음. 그러니까 삼화가 조, 고점을 찍어야지 비빌 수 있는데 요새 보면은 세터도 예, 도산지도 영 마탱 가가지고 세터도 세 명 쓰거든요. 한 경기에. 예. 그치. 세터를 여러 명을 쓴다는 것 자체가 팀이 기준이 없는 거예요. 예. 그치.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예. 김우진, 이우진한테 뭘 바랍니까? 이우진 이 새끼는 뭐 이탈리아 갔다 왔다 그래서 존나 뭔가 기대치 올려놓더니만 공성률 이십 퍼센트 딸이고 남배에서. 예.
솔직히 말해서 김우진이 그나마 요새 그나마 예, 마치 옥저에서 차지환을 보는 것 같은 기분으로 올해 나름 성장은 했는데, 근데 우진이가 성장해봤자 우진인데 예. 삼화가 뭐 딱히 돌릴 구간이 없어요. 삼화가 블럭이 존나 센 것도 아니고 서브가 센 것도 아니고 예. 현캐는 족같이 범실을 많이 할 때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돌릴 구간은 많거든요. 예. 그래서 현캐는 이제 허수봉도 좀 살아나는 추세고 하니까 예. 현캐는 올라갈 인간들이고 삼화는 여기서 더 내려갈 때도 없긴 한데 존나 못합니다. 상대 전적도 내가 알기로 한 십, 십 연패 이상 했을 거예요. 삼화 대 현캐. 예. 이게 뭔 클래식 매치인지. 예. 그 삼화가 옛날 그 삼화가 아니잖아요. 우승하시죠. 예. 그치, 그것도 한 십오 년 됐습니다 거의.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현캐가 족빠른 게 맞긴 한데 아, 배당 존나 족같아요. 배당 욕심을 내고 언더를 찍자니 한 세트를 주고 또 조원처럼 주스 가서 조랄 할까봐 굉장히 무섭긴 하네요. 예. 축복받은 거라 생각해 현캐야. 예, 삼화 맛있어. 어, 현캐 마인 하겠습니다 일단. 예. 현캐 마인에 언더 할게요. 예. 나다 싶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어, 뭐가지? 그 다음에 망국이 대 도공. 저번에 망국이가 도공을 잡으면서 도공 연승을 끊었습니다. 근데 도공 그 이후에 병 걸렸어요 살짝. 예. 망국이한테도 지고 존나 뜬 것이 저번 경기는 정관장한테 풀세트를 갔거든요. 정관장 개 들짐승 중에 상들짐승인데 어떻게 그 새끼들한테 풀세트를 갈 수가 있죠? 심지어 일, 이 세트도 땄는데 둘 다 이십삼 풀꽉이었거든요. 그리고 삼, 사 세트 지고. 예. 도공이 굉장히 어지러워요. 예. 이백오십오 개 쏘시면 됩니다. 일요일까지. 예. 솔직히 굉장히 어지러웠다. 예. 솔직히 타나차가 다시 들어오긴 했는데 솔직하게 말해서 뭐 타나차가 뭐 메가 파티는 아니거든요. 냉정하게. 예. 없으면 당연히 아쉬운 건 맞는데 뭐 후세인으로 못 지울 공백은 아니에요. 예. 현실적으로 참 오히려 불안정한 상태로 있는 게 더 하자가 있을 수도 있고, 강소휘 경기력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 팔억짜리 소희씨의 경기력은 존나 못하네라고 하면 갑자기 그날따라 사람답게 갑자기 일 인분을 하거든요. 와, 드디어 그래서 우리 소희가 밥값을 하는구나. 강소휘 역시 박정아 이소영보단 강소휘죠 라고 하면 갑자기 그 새끼 똥 쌉니다. 근데 그 비교 대상들이 사람이 아니긴 해요. 이소영 돈 뱉고 나갔죠? 예, 사실상 준은퇴급이죠. 박정아 칠억 오천인데 공석률 한 자릿수죠. 소름 돋지만. 예, 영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왔다 갔다 하죠. 예. 그러니까 강소휘가 씨발 일 인분만 해도 어이 씨발 감사합니다 해야 돼요. 도대체 씨발 연봉 책정을 누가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도 이제. 예. 깜짝깜짝 놀라긴 해요. 예. 그래서 강소휘가 그 중에서는 그러니까 그 뭔가 그 말도 안 되는 베스트 트리오 중에서는 제일 잘하는 건 맞아요. 솔직히 소희가 평타만 쳐도 솔직히 강소휘 그래도 저 중에서는 군계 일 화급입니다. 강소휘는 그래도 삼십 퍼센트는 찍어요. 예.
솔직히 말해서 참 답답한데 망국이가 존나 웃긴 게 최근에 또 이상한 데서 또 삼 대 떡으로 처발리고 있잖아. 그러니까 흥국은 뭔가 잘할 것 같아 싶은 새끼, 그러니까 오늘 이기겠다 흥국이 잘한다 싶을 때는 못하고요. 삼 대 떡으로 처발리고요. 아 좀 빡셀 때 싶으면 또 그건 또 씨발 삼 대 이나 삼 대 영으로 이겨요. 예. 그 모바일에서 충전이 안 됩니다. 예, 아, 모바일이란데 앱에서. 예, 그치. 아프리카 바뀌어가지고 예. 컴퓨터로 충전하시거나 아니면 그 모바일을 앱에서 하지 말고 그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하셔야 돼요. 앱에서는 어쨌든 충전이 안 된답니다. 한 달 전인가부터 바뀌었어요. 예. 아니면 다른 그 전용 링크 같은 거 있는데 뭐 어디 공지사항 같은 거 뒤지면 나오는데 갑자기 오랜만에 하는 친구한테 그거 찾으라고 하는 건 힘들고. 예. <coughs> 아, 왜 이렇게 힘들. 아유, 가래가 이렇게 나오네. 예. 그래서 이 경기는 솔직히 말해서 예, 도공이 예, 한 번 정도는, 그러니까 저번에 졌으니까 오늘 복수하려고 이를 딱 지금 갈고 있을 거예요. 오면서 망국이 슈벌놈들, 이 핑크빈 같은 새끼들 혼내주려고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도공이 이길 것 같거든요, 느낌상. 그럴 때 바로 흥국 아까 말했잖아요. 흥국은 질 것 같을 때 또 갑자기 잘합니다. 저번 경기 삼 대 떡으로 말려서 벌레 취급받을 때 갑자기 또 오늘 또 잘해요. 그게 흥국입니다. 그래서 오늘 쓸데없이 또 접전 나옵니다. 그게 학계의 정설이에요. 예, 그치. 이 경기는 오바 보겠습니다. 예. 아휴, 세 경기 스근하다. 따다 싶으면 빠따빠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질문질문 패키지 타임. 별풍선 충전 앱이 따로 생겼다고? 별의별 장사를 다 하네. 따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질문질문 패키지 타임. 유튜브 끊어주면서.